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세리에A 오월 십사일 US 레체 우디네세 칼초. 레체 사 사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크르스토비치하고 라마다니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산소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디네세 칼초 삼 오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루카하고 토뱅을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사마르지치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홈팀 우디네세는 일부 리그 잔류 마지노선인 십칠 위 엠폴리하고 승점 차이가 단 이 점뿐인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결과에 따라서 얼마든지 일부 리그 생존 가능권인 십칠 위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부 리그로 강등되면 티비 중계권료, 유니폼 스폰서, 어보드 스폰서 등 쉽게 표현해서 돈줄이 사라진다고 보면 이해하기 쉬울 것입니다. 이러한 스폰서들은 구단 운영과 관련된 경제적인 면에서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 리그로 강등되는 순간 팀이 공중분해되는 경우도 종종 발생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팀들이 강등 버프가 가동되면서 일 부 리그 생존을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시즌 막판 경기에 임하는 것입니다. 이 경기는 과감하게 원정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봅시다. 추천 배팅. 승패 우디네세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우디네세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세리에A 오월 십사일 ACF 피오렌티나 에이씨 몬차. 피오렌티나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벨로티하고 보나벤투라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덩칸하고 이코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이씨 몬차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콜파니하고 주리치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제르빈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피오렌티나는 주중에 진행되었던 클럽 브뤼헤하고 컨퍼런스리그 경기를 소화하고 나서 며칠 쉬지도 못하고 이번 경기를 진행해야 하는 강행군 일정을 소화 중입니다. 축구는 기본적으로 체력이 뒷받침될 수 있어야 감독이 원하는 전술을 선수들이 경기장 안에서 제대로 구현해낼 수 있는 종목인데 체력적으로 방전된 피오렌티나 선수들이 이번 경기에서 제대로 된 경기력을 보여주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과감하게 원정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시다. 추천 배팅.
승패 에이씨 몬차승, 핸디 일 점 영 에이씨 몬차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프리미어리그 오월 십사일 애스턴 빌라 리버풀. 애스턴 빌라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와킨스, 틸레만스, 베일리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자니올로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버풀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누네스, 디아스, 모하메드 살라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각포하고 엘리엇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멘트. 아스톤 빌라는 올림피아코스하고 컨퍼런스리그 경기를 소화한 이후 며칠 쉬지도 못하고 이번 라운드 리버풀전을 진행해야 하는 강행군 일정을 소화 중입니다. 축구는 기본적으로 체력이 뒷받침될 수 있어야 감독이 원하는 전술을 선수들이 경기장 안에서 제대로 구현해낼 수 있는 종목인데 체력적으로 방전된 아스톤 빌라 선수들이 이번 경기에서 제대로 된 경기력을 보여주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아스톤 빌라가 다녀온 올림피아코스는 유럽 서쪽 끝 영국에서 유럽 동쪽 끝 그리스로 머나먼 원정 경기를 다녀온 것이기 때문에 장거리 비행으로 인해 아스톤 빌라 선수들의 컨디션을 바닥을 찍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시다. 추천 배팅. 승패 리버풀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리버풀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프리메라리가 오월 십사일 에프씨 바르셀로나 레알 소시에다드. 바르셀로나 사 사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레반도프스키, 주앙 펠릭스, 하피냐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라민 야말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레알 소시에다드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쿠보 타케후사, 오야르사발, 미켈 메리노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자하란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소시에다드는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 가능권인 육 위에 자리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칠 위 베티스가 승점 이 점 차이로 바짝 추격해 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를 통해서 반드시 승점을 챙길 수 있어야 합니다. 유럽 대항전에 진출하게 된다면 티비 중계권료, 유니폼 스폰서, 경기장 어보드 스폰서 등 막대한 자본이 구단의 수입으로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팀들이 경제적인 스폰서 지원을 기대하며 유럽 대항전 진출을 꿈꾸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시에다드 선수들이 동기부여 충만한 심리상태를 유지하면서 눈에 불을 켜고 이번 경기에 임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반면에 바르셀로나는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이미 확정지은 상태라 이번 경기에 대한 큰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 이 경기는 루즈한 흐름 속 무승부, 그리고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시다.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일 점 영 소시에다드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